일 세기 전 우리에게 복음을 전파해 주었던 미국, 영국 등 서구 세계에 동성애를 비롯한 반기독교 문화가 만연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도 이 같은 서구 풍조에 빠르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땅의 교회가 이 쓰나미를 막아낼 유일한 방파제이고 우리 성도들이 최후의 보루입니다. 메신저 뉴스 첫 순서는 대전 제일교회 김철민 목사님, 부산애광교회 조성일 목사님, 부산항서교회 나재천 목사님입니다.
여러분, 나라와 민족에게도 때가 있는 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월 이십칠일 날 한국교회 연합예배가 매우 중요하다. 어, 지금 한국 사회는 어마어마하게 어, 거칠고 높은 파고가 어, 쓰나미처럼 몰아닥치고 있는 겁니다. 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육 절에 보시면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네. 내가 미래학자도 아니고 어, 무슨 역사학자도 아니고 내가 무슨 그런 대단한 거시적인 일들에 대해서 내가 관심 가지고 이렇게 할 필요가 있겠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시대에 대한 분별력이 없다면 그거는 잘못된 신앙생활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시대가 어떻게 가는지 몰랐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뭘 배우는지, 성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 몰랐어요. 우리는 몰라요. 그만큼 바빠요. 그러나 몰랐다고 해서 부모의 책임이 없어지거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동시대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을 벗어나는 것은 아닌 거예요. 지금 좌우의 여당, 야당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앞으로 우리나라의 미래를 결정짓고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 손자, 손녀들의 미래가 어떻게 될 거냐를 판단하는, 결판내는 그런 장면이 될 거라는 거죠. 지금 벌써 학교는 무너졌잖아요. 애들 잠자고 있고 이래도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애들의 학습권을 방해하고 수면권을 방해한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잘못해놓으면요, 고소고발해버리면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약자들은 다수가 강자들이 보호해줘야 된다. 성소수자들, 약자들이니까 최근에 영동지원에서 지난 칠월에 무슨 판결이 났죠? 수술하지 않고도 성전환을 할 수 있도록 판결이 났어요. 이제 수술을 하지 않고도 내가 여자입니다 그러면 여자로 대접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우나를 가든지 라커룸을 가든지 나 여잔데 왜 그러냐 그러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면 이 법에 의하면 실정법 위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법원에서는 어떤 판결이 난지 아시죠? 동성 간에 함께 동거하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건강보험공단에서 이들을 이성 간의 부부에게 똑같이 평등하게 혜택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발생하는지 아십니까? 동성혼 합법화에 이르게 되는 거죠. 우리 아들 친구가 아, 어느 날 우리 집의 며느리가 될 수 있어요. 그래도 너 남자다 여자다 이렇게 말을 못해요. 그렇게 되고 나면 나는 bisexual 이렇게 하면 동성도 했다가 이성애도 했다가 다양성을 존중하라는 미명하에 그렇게 하는 거죠. 한국 사회에서 교회만 지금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앞으로 자라갈 이 나라, 이 민족, 이 사회의 터전 위에 동물적이고 본능적이고 사람을 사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쾌락과 본능의 덩어리로 보는 이런 이념이 지금 이 나라를 쓰나미처럼 몰고 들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여야의 문제도 아니고 좌우의 문제도 아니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와 쾌락과 본능을 추구하는 이 세상의 세속주의와 그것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결단할 거냐 하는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들은 하나님 편에 서야지 보이는 거예요.
어느 해 미국의 큰 도시에 목회 관련 컨퍼런스가 열렸대요. 그러니까 그 도시 주변에 있는 호텔들이 다 예약이 된 겁니다. 이 사람들이 목회자들이고 교회 리더들이니까 성인 방송 이거 시청률이 영 퍼센트가 되겠구나. 이 호텔 지배인이 그렇게 생각했답니다. 근데 웬걸? 그 기간 동안 평균적으로 보는 시청률보다 훨씬 더 높게 나왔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왜 벌어질까요? 많은 영적 지도자들이 철저히 다루어 주시도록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내 마음은 부패했어요. 더러워요. 음란한 거로 가득해요. 근데 그 거룩한 사역을 하는 것이 곧 내 마음도 그런 것처럼 내가 거룩한 행위를 하는 것으로 내 마음을 꾹꾹 눌러놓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비방이 아니라 처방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외식하는 자, 위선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아무런 대처 방안도 없으시고 이 말씀을 하셨다면 이 말씀이야말로 비방일 뿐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비방이 아니라 처방입니다.
처방은 정확하면 정확할수록 좋습니다. 위암인데 소화제 하나 주면서 위로하며 이거 먹으면 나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기꾼이고 돌팔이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편안하게 느껴진다고 그걸 다 좋은 말씀으로 듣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아무리 강하게 말씀하셔도 그건 처방입니다. 내 마음을 편하게 하느냐 불편하게 하느냐로 그 처방을 들을 건가 말 건가를 결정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처방을 따라야 우리는 삽니다. 주님의 처방이 강하면 강할수록 우리는 더 큰 나음을 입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세게 말씀하시면 세게 말씀하실수록 우리는 더 큰 나음을 입게 될 것임을 믿고 감사해야 합니다.
이탈리아 출신의 세계적인 지휘자 아르투로 토스카니니. 근데 원래 이분은 지휘자가 아니라 첼로 주자였는데 갖고 있는 어려움 가운데 하나가 극도의 근시였어요. 악보를 잘 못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악보를 다 외워야 돼요. 근데 어느 날 그 중요한 연주회를 앞두고 지휘자하고 오케스트라 단원하고 다툼이 생겨가지고 지휘자가 열받아가지고 그냥 병원에 가서 입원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단원들 가운데 한 사람이 지휘를 해야 될 상황이 됐어요. 그때 유일하게 이 토스카니니 다 악보를 암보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연주회가 그 열받아서 입원한 지휘자보다 더 훌륭한 그런 연주회가 됐어요. 이 토스카니니는 그 이후에 세계적인 그런 유명한 지휘자가 된 것입니다. 토스카니니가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어려울 때 힘 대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좋은 환경이 아니라고 해서 불평하지 말자. 좋은 환경만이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는다. 아담은 에덴 동산과 같은 좋은 환경에서도 타락하지 아니했는가? 눈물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리자. 눈물이 있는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더 똑똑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에게 큰 힘이 되어 주신다. 자신의 삶의 믿음의 고백이에요.
지금 우리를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고난과 결핍을 통해 우리는 더욱 주님을 가까이서 만날 수 있고, 이러한 결핍 가운데서 우리 주님을 향해 매달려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 기도가 기적의 동력이 되고 기적의 조건이 되는 줄 믿습니다.
지금 시대 상황은 한국 기독교가 육이오 한국전쟁 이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절체절명의 위기, 영적 전쟁 국면입니다. 시월 이십칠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한국교회 연합예배가 개최될 정도로 심각합니다. 메신저 뉴스 두 번째는 경주남부교회 김상정 목사님, 고양 삼송교회 김형석 목사님, 부산진교회 신충우 목사님을 연결합니다.
자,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자신을 꽤 괜찮은 존재라고 생각하고 나는 최소한 죄인은 아니다라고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다 하나님을 만나고 자신의 실존을 깨닫게 되면은 자, 그때 바울 같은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이 고백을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런 덕목이 주어지는데 바로 겸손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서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대개 믿음 좋은 분들은 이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성품이 부드럽습니다. 언행이 부드럽습니다. 표정이 부드럽습니다. 성령 충만으로 인해 전도서 팔 장 일 절에 보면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얼굴에서 사나운 것이 빠져나가서 부드러운 사람이 된다, 이 말씀입니다. 광채가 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면 딱딱한 얼굴이 변하여 부드러운 얼굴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영성신학에서는 진화할수록 부드러워진다 그럽니다. 광물보다는 식물이 부드럽습니다. 식물보다는 동물이 부드럽습니다. 어린아이는 참 부드럽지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굳어져 갑니다. 그러다 온몸이 딱딱하게 되면 그것을 죽음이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성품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드러워야 사는 것입니다. 온유해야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성경에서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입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우리 구원을 위하여 오래 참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우리 주님께서 오래 참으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의 자리에 동참할 수 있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교회 생활하다 보면 나의 실수나 나의 잘못과는 상관없이 오해받고 수모를 겪는 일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믿음 따라 바르게 살려고 하는데 억울한 일을 당하고 계십니까? 그때 우리 주님 바라보셔야 됩니다. 중상모략과 음의 공작에 시달리면서도 우리가 그들과 똑같이 같은 방법으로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의 오래 참으심을 지켜보았던 야고보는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그랬습니다. 우리 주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우리 주님 모든 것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우리 예수님께 고정시키시고 오래 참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도 모르게 거룩하다, 거룩하지 않다 이 기준을 행위의 기준을 두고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윤리, 도덕적 개념으로 이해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윤리, 도덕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요, 어떤 면에서는 행위적으로 거룩하게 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셨거든요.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은 행위의 기준을 둔 윤리 도덕적 차원을 넘어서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약점, 기울어진 이해를 바로잡아주는 아주 깊은 통찰력을 가지게 해주는 신학자 한 분이 있습니다. 폴 티리히라는 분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의 도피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게 거룩함을 이해하는 아주 단순하지만 선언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의 도피. 바꿔서 표현하면은 거룩함의 상실. 거룩함이 어떤 의미인지 이제 명확해졌죠. 거룩함이라는 게 어떤 겁니까? 하나님께로 가까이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거룩함에서 멀어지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거룩한 백성이 되는 거예요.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하나님을 로고스, 말씀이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말씀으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거룩함에서 멀어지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이 말씀이 우리의 삶으로 딱 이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죠.
성경을 옆구리에 늘 끼고 다니는 그런 행위, 그 모습이 아니라 말씀이 자기 내면 세계에 깊이 자리 잡고 그 말씀을 실천해서 자기 삶이 되면 그것이 거룩한 하나님과의 연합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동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삶이 고달파질 때면 그 상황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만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럴수록 그 상황을 극복하기보다는 변화를 이끌어내는 일을 하기가 더욱 힘들어집니다. 놀라운 것은 당신의 마음에는 항상 변화시킬 수 있는 힘과 견딜 수 있는 인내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삶은 좋은 일과 나쁜 일에 점철되어 있습니다. 비록 오늘이 힘들더라도 아니면 이번 주가 힘들더라도 이러한 상황은 영원히 계속되지 않습니다. 잘 헤쳐나갈 수 있는 당신은 멋진 사람입니다. 잘 이겨낼 수 있는 당신은 빛입니다. 눈물이 흐른다 하여 슬퍼 마세요. 두 눈의 눈물이 입으로 내려와 미소로 바뀔 테니까요. 네, 어떤 분의 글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 좋은 일이 있을 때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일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일이 있을 때에는 마치 이러한 상황이 영원히 지속될 것만 같이 보이지만, 그러나 그 눈물이 입가에 내려올 때의 즈음이면 그 눈물이 입가에 미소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눈물이 미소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역경 속에서도 소망의 꽃을 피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다 같이 나서서 동성애 등 서구의 반기독교 쾌락 문화가 이 땅에서는 범람하지 못하게 막아냄으로써 한국 기독교는 미국, 영국 등의 신앙의 빚을 갚을 뿐만 아니라 탈기독교화된 서구를 대신해서 기독교 세계의 새로운 장자가 될 수 있는 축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메신저 뉴스 마무리는 광주 양림교회 김형준 목사님, 남양주 별내동안교회 나영 목사님, 울산호계교회 김병문 목사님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광야에 놔두지 않아요. 가나안 사람들이 득실득실 살고 있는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요. 거기서는 나는 아무 짓도 않고 살아야지 안 돼요. 왜? 거기에 들여보내신 이유는 그 땅을 변화시키라고 들여보내신 거예요. 변화시키지 않고 가만히 있잖아요. 동화됩니다. 동화되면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안 믿는 사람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동화되어 버린 북이스라엘 백성에게 오늘 십칠 절 말씀에서 이렇게 경고합니다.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무서운 형벌이 뭔지 아세요? 내버려 두는 겁니다. 죄를 지었는데 가만히 내버려 두는 거예요. 인생이 그냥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하나님이 버려두시는 거예요.
그 인생은 멸망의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경고하신 대로 북이스라엘은 곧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게 됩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양림교회를 무등산 산속에 있게 하지 않고 동네 한가운데 이 양림동 한복판에다가 세워놓으신 이유 명확합니다. 이 세상을 변화시키라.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어, 세상에 나가면 너무 싫잖아요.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그 속에서 바둥바둥 살게 만드신 이유는 여러분들이 가만히 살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세상을 변화시키도록 하기 위해서 세상 속으로 예배당에서 내보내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세상을 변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건요, 내가 성품이 좋아서, 내가 뭐 바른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절대 세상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라고 세상을 변화시켜요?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우리 마음에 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 말씀의 능력으로 세상이 나 때문에 변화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흡수하면 내가 변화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흡수하면 내가 다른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흡수하면 여러분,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흡수해서 나도 변하고 다른 사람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는 수없이 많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아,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삶이 달라지는 중요한 결정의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심리학자가 실험을 했습니다. 학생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서 수학 문제를 풀게 했는데 두 그룹 다 방에 소음을 크게 틀어놓고 문제를 풀게 했습니다. 그런데 한 그룹은 소음을 차단하는 스위치가 있는 공간에서 풀게 하고 한 그룹은 그런 스위치가 없는 공간에서 풀게 했습니다. 실험 결과 스위치를 가진 그룹의 학생들이 훨씬 많이 풀었고 틀린 문제의 개수도 적었습니다. 반면 스위치를 가지지 않은 그룹은 문제를 덜 풀었고 오답도 많았어요. 재미있는 것은 소음 차단 스위치를 가진 그 그룹은 문제를 푸는 동안 실제로 딱 한 번밖에 스위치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느냐? 스위치를 가진 그룹이 문제를 많이 풀고 오답률이 낮은 것은 그들이 스위치를 사용해서 소음을 차단했기 때문이 아니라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소음을 차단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나온 결과라는 것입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결과에 영향을 미친 것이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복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큰 복은 우리에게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각자에게 맡겨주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그렇게 선택의 자유를 누리면서도 한편으로 선택의 역설이 존재함을 현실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과거에 비해서 선택의 폭이 넓어져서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에 빠지기도 하고, 하나를 선택하니까 다른 나머지 모든 것들은 다 포기해야 되는 이런 문제 때문에 오히려 행복감이 덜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선택, 뒤로 밀어서는 안 될 선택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편이냐 세상의 편이냐. 분명한 선택을 해야 하고 우리의 자유로 선택한 결과는 우리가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결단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직접 싸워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채널 A 방송국의 인기 중에 방영되고 있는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오연, 오은영 씨가 다음과 같은 심리 테스트를 했습니다. 네 가지 일이 동시에 발생한다면 어떤 것을 먼저 할 것인가, 이것이었습니다. 먼저 첫째로 아이가 울음을 터뜨리고 있고, 두 번째로 어, 동시에 전화 벨 소리가 시끄럽게 울리고, 셋째로 또한 어, 현관에서는 초인종 소리가 막 띵동띵동하고, 넷째로 어, 욕조에 틀어놓은 물소리가 점점 커지면서 물이 넘치려고 하는 그런 순간이다. 네 가지가 동시에 일어날 때 어떤 것을 가장 먼저 할 것인가, 이런 심리 테스트였습니다. 물론 정답은 없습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알아보는 테스트인데요. 우리가 선택하는 우선순위에 따라서 삶의 질이 달라지고 방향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어, 최신간으로 어, 조던 레이너가 쓴 예, 시간관리도 영성이다 책이 있습니다. 이것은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세월을 아끼라라는 그런 말씀과 연계되는 어, 말이기도 합니다. 시간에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내가 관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사람이 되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본받아야 할 예수님의 일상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은 새벽에 기도하는 일상을 가장 먼저 보이셨다는 거죠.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새벽 기도는 하루의 첫 대화를 하나님과 나눈다는 의미가 있고요. 동시에 이 새벽 기도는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맡긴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팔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는 거예요. 알면서도 우리에게 독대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정리해 주시고 삶의 우선순위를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치유와 회복의 손길로 어루만져 주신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아브라함이 새벽을 깨우는 것을 창세기 십구 장 이십칠 절에 볼 수가 있고요. 야곱도 베델에서 새벽에 제단을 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도 시내산에서 언약할 때에 새벽 기도를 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한나도 새벽에 기도하다가 사무엘을 낳는 응답을 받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홉 목사님들의 말씀 전체를 들으실 수 있도록 전부 링크해 두었습니다. 아직 메신저 뉴스 구독을 누르지 않은 시청자님이 계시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메신저 뉴스 김성욱입니다.